멍멍욱, 멍정욱, 개정욱, 개방남.
제 이름 좀 불러. 대한민국 일 등 펫 브랜드 몰리스에서 바이어를 하고 있는 이정욱입니다. 반갑습니다.
그럼 앞으로 몰리스에서 좀 더 팔고 싶은 상품이나 프로그램이 있다면?
코로나가 종식되면 펫슐랭 뷔페 그리고 반려견주분들하고 함께하는 마라톤 대회 같은 다양한 이벤트를 개최를 해보고 싶어요.
재밌거나 웃지 못할 에피소드가 많다고 들었는데
어떤 할머니께서 똑같은 강아지 간식을 한 열 봉지 정도 구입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너무 반가워서 아, 아이가 정말 너무 잘 먹나 봐요. 이렇게 많이 사시고 갑자기 할머니께서 우시는 거예요. 알고 봤더니 키우시던 반려견이 무지개 다리를 건넌 지 딱 일 년째 되는 날이라서 아이를 기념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 마음이 참 안, 안 좋았던 부분들이 있습니다. 종종 고객들이 본인이 드실 수 있는 사람 간식인 줄 알고 왜 이렇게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것처럼 잘 만들었냐, 너무 맛있게 만들었냐 컴플레인도 발생하는 좀 웃지 못할 사례들이 있습니다.
가장 많이 팔리는 간식이나 장난감
순살듬뿍 안심오리라는 상품이고요.
좀 딱딱한 식감? 고양이 간식은 차오추로 참치라는 상품이고 입에서 일단 식감이 살살 녹아요.
어떻게 아세요?
맛을 보고 있습니다. 같이 가자. 어디야, 같이 가자. 받아. 자, 안 받는데? 자, 자, 자. 이렇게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근데 우리 반려견이 직접 썼나 봐요. 맛있게 잘 먹었다고 직접 어이, 글도 쓸 줄 아나 봐요. 코코 샤넬이 좋아하는 간식, 명품 간식이란 소리죠.
네?
네, 네. 가자. 일로 와, 들어가. 저기 봐, 앞에 카메라 봐요. 어잉? 어이, 다 가렸네. 어이, 사람들. 어이. 나왔어. 와, 버디야, 너야.
네, 여기는 저희 패션존이고요. 보시면은 이런 크롭티, 네, 요즘 유행하는 크롭 스타일도 반려동물용도 있습니다. 우리 아이들을 패셔니스타로 만들어줄 상품들이 많이 있거든요. 네. 저희가 지난달에 오픈한 더 리얼 라운지라는 공간이고요. 플레이팅 서비스를 받으셔서 즐거운 시간을 만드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여기는 저희 뷰티 스파 공간이에요. 다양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.
안녕. 다음에 또 만나요. 몰리스 많이 사랑해주세요.